명산에는 좋은 차가 있고 거기에 또한 좋은 물이 난다. 최고의 차맛은 홀로 마시면서 음미하는 적적한 맛이다. 차 한 잔을 마시니 목과 입을 축여주고 두 잔을 마시니 외롭지 않고 세 잔째엔 가슴이 열리고 네 잔은 가벼운 땀이나 기분이 상쾌해지고 다섯 잔은 정신이 맑아지고 여섯 잔은 신성과 통하는 듯하다. 차 향과 차 맛은 무정의 설법이다. 한 잔의 차에 온몸을 적셔보면 모든 잡념이 사라지고 마음이 텅 비게 된다. 그 텅 빈 곳에 맑고 향기로운 차향이 충만해진다. 텅 빈 충만이다. 고온다습한 무더운 여름철에는 차 맛이 제대로 안 난다. 여름이 가고 맑은 바람이 불어와 만물이 생기를 되찾을 때 차향기 또한 새롭다. 차를 마시며 나누는 대화는 차에 어울리는 맑고 향기로운 내용이어야 한다.